안녕하세요. 연호 법성화입니다. 돼지띠 운세 하반기를 이제 얘기하자면, 우선은 돼지띠 분들은 뭐 재물은 타고났어. 재물은 타고났어. 어디 가든 금전이든 떨어지질 않으셔. 평생 내 손에 이만큼 항상 떨어졌다 떨어졌다 하더라도 금전은 항상 내 손에 쥐고 있단 말이지. 쥐고 있고 먹을 복도 타고나셨어. 먹을 복도 타고나셨는데 어느 날 이제 그러시는 거야. 어우, 연호 선생님, 저는 재물복 말고 먹을 복이 그렇게 많이 타고났어요. 저는 먹을 복이 너무 싫어요. 큰일 날 소리 하시고 계셔. 왜? 먹을 복이 얼마나 좋은 건데 세상에 먹을 복이 싫대. 자기는 맨날 가면은 누가 그렇게 맨날 뭐 사주고 뭐하고 그냥 금전이나 주지 명품이나 사주지 맨날 먹을 거나 그냥 사주고 이런데 큰일 날 소리 하시고 그거 내 앞에서 그런 소리 이런 소리 다 말씀하시긴 하는데, 네, 먹을 복이 제일 최고예요. 최고고, 그 다음에 자식복도 타고 나셨어. 자식복도 타고 났어. 아니면 내가 내 자신에서 만약에 자식이 없어. 그럼 조카복도 타고 난 거야. 내 이제 조카가 있어. 그럼 조카복도 타고 났어. 내 식구야. 그것도. 내 조카복도 타고 났으니까. 근데 내가 이제 이 돼지띠 분들은 이런 성향이 있어. 정말 나가서 주위 사람들을 너무 잘 챙겨줘. 잘 챙겨주고 뭐 지갑은 뭐 열었다면 뭐 그냥 내가 낸다 막 이러고 막 이러는데, 밖에 나가서는 정말 대인배야. 뭐 한량이야. 대인배고 사람이 아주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 좋을 수가 없는데 집에 들어오면은 조금 거시기해요. 집에서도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 집에서도 들어오셔서 밖에서 하는 것보다 좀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제 95년생 30살 을해생 분들, 이분들은 이제 올해 인간의 이제 스비스가 너무 많아. 큰 소리가 나고 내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시비를 거나 괜히 욕먹고, 하반기에는 조금 참고 가셔야 돼. 그리고 이성 연인수가 이제 들어와도 조금은 이제 그런 거를 이렇게 매듭을 짓고 끊고 가시는 게 나아. 왜냐면 자꾸 이게 헤어지는 수가 많이 들어오니까는 그거를 좀 가시고, 왜냐면은 이제 그게 이제 갑진년에 들어서 용띠잖아요. 용띠하고 돼지띠하고는 원진살이야. 근데 둘은 붙으면 또 그렇게 좋아. 마냥 좋아. 그러다 또 싸우면 으르렁대고 그렇게 딱 잡아 죽일 수가 없어. 서로도 그냥 으르렁대고 너 죽였네, 나 사네, 너 사네 막 이러니까는 올해는 조금 서로들 이제 연인수 들어오든 인연수가 들어오든 조금은 이제 좀 피하시는 게 나시고, 그다음에 승질을 조금 내려놓으셔. 그리고 참고 가. 이런 30살 분들은 조금 참고 가시는 게 나아. 그리고 83년 42살 계해생분들 이동, 그 다음에 이직 이런 수는 괜찮아요. 그리고 속삭였던 문서, 부동산, 그 다음에 안 나갔던 집 이런 거, 터 안 좋았던 터들 이런 거 싹 다 이제 아주 속 시원하게 나가신다 해. 나가신다니까는 뭐 걱정이 없어. 그런 거는 이제 문서 잡을 일도 있고 이러니까 잡을 일이 있고 이제 이런데 신경 쓸 일이 없어. 이제 속 시원하게 이제 내가 골치 아팠던 거 부동산 뭐 건물 이런 거 있으면은 배 아파서 남하고 싸웠던 거 같이 투자했던 거 이런 거 이제 슬슬 풀려 나가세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는데 단 한 가지 뭐가 있냐면 장깨를 부리지 마. 어? 장깨가 뭐냐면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말란 말이야. 거기서 이제 다 풀려 나갔는데 또 뭘 하려고 그래서 계속 욕심을 부리지 말고 장끼를 부리지 마. 지금은 조금 뭐 이렇게 투자나 뭐 이런 걸 하지 마시고 올해는 그냥 넘어가셔. 넘어가고 그것만 참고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 42살 계해생분들은 그것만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71년 54살 신해생분들 사회에서 인정을 받으셨으나 가정에서는 시끄러울 일이 많이 생겨. 그리고 연인으로, 그리고 집안에 이제 와이프나 남편 때문에 서로들 상처를 받아. 그러니까는 말 좀 조심하셔야 돼. 서로들 이제 안 좋은 얘기를 서로 이제 안 하셨으면 좋겠어. 서로 토닥토닥대고 해야 되는데 올해는 왜냐면은 너 잘났네 나 잘났네 으렁대고 말들이 많아. 서로 이제 합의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 합의점을 찾지 않고 계속 이제 싸우는 일만 있는 거야. 큰 소리가 나. 집안에서 큰 소리가 나면 그렇게 좋은 일이 일어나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웬만하면은 집에서 가정에서는 시끄러울 일이 아니라 밖에서 뭐든지 해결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뭐든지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71년 54살 분들 도장을 찍을 수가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는 도장 찍는 건 뭐야, 막 안 좋은 거 도장, 이혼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이제 올해는 너무 티격태격 하는 게 너무 많으니까 올해는 조금 시간을 두시고 서로들 참고 좀 넘어가셨으면 좋겠어. 그것만 좀 합의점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이제 그리고 어디 가서도 이제 문서 같은 것도 있으면은 도장을 찍으려 그래도 몇 번을 생각하고 한 번은 찍으시고 그러시는 게 나으실 것 같고, 그 다음 59년도 66살 기해생분들 현재 가지고 있는 집, 건물, 매매, 이동수가 보이니까 움직여도 괜찮아. 움직여도 괜찮고 집도 이동해도 괜찮아. 집 이동수도 보이고 이사수도 보이고 다 보이셔. 그러니까 괜찮아요. 매매도 괜찮아. 매매해도 되고 부동산도 뭐든 다 괜찮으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집에서 집을 이제 팔라 그러는데 손해볼 것 같아. 근데 그래도 손해봐도 팔으셔도 돼. 왜냐면 이사 가서 그거를 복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 조금은 손해보더라도 움직여도 괜찮다. 응? 괜찮다. 이렇게 움직이셔도 돼요. 47년 78살 정해생분들 아주 열심히 사셨어요. 앞만 보고 살으셨어. 너무 열심히 살으셨고 좋은 일도 많이 하셨어. 남들도 많이 도와주셨고 그리고 가슴 아픈 일도 많으셨고 마음고생도 많았고. 그런데 올해는 이제 성수운이 돌아와서 금전운이 이제 활발하게 움직일 때야. 그러니까는 그런 거 금전운이 있으시면 그래도 작게라도 좀 투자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작게 투자하셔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몸은 이제 혈액순환이 조금 안 돌아. 그러니까 침 같은 거 좀 맞으셔가지고 혈액순환을 돌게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 너무 과하게 하지 마시고 막 다니셔. 집에만 처박혀 있으면 안 돼. 집에만 계속 있으시면 안 되고, 동네 한 바퀴라도 그냥 한 바퀴씩 도셔. 지금 더웁긴 하지만 저녁 때 한 바퀴씩 도시고 운동하시는 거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움직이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금전운 성수운 들어왔으니까 작은 투자 해도 괜찮으신데 큰 투자 이런 거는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인천 지금 연호보살이었습니다. 연호보살이었으니까 자, 여기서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복 받으세요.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고, 자, 그리고 힘내세요. 돼지띠 분들 정말 올해 많이 고생하셨고 이제 하반기 땐 괜찮으시니까 자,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